예, 안녕하세요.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이 넘쳐나기를 기도를 합니다. 우리들의 삶에 정말 축복이 무엇인가? 그 축복의 정의를 뭐 여러 가지로 할 수 있겠지만은 먼저 무엇보다도 나의 입술에서, 나의 삶에서 내가 하나님으로 소망을 두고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간다라는 이 삶의 하나님에 대한 고백, 분명히 나의 삶의 목적이 내가 잘하든 못하든, 내가 열심히 살든 못 살든, 먼저 내가 무엇을 하기 전에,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기 전에, 내가 살아가는 모습을 보기 전에 나의 입술에서, 나의 삶에서 내가 하나님을 어떻게 인식을 하고 어떻게 이해를 하고 고백을 하는가. 정말 무엇보다도 내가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나의 전부로, 나의 생명으로, 나의 주관자로, 나의 아, 전부라고 고백할 수 있다라면은 그게 정말 하나님의 은혜이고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죄인이라고 말하는 삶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대신 하나님이 아닌 것들을 좋아하고 그 하나님 것, 하나님을 어, 무시하는 것이죠. 분명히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이고 우리 생명의 주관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때문에 내가 생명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나는, 우리들은 이 삶을 살아가면서 그 하나님을 무시합니다. 내가 하나님이 된다든지 아니면 다른 것들을 하나님으로 만든다는, 우상을 섬긴다는 거죠. 그것이 바로 우리들이 죄인이란 증거이고, 그 죄에서 벗어난, 내가 향한 나의 삶, 나의 인생이 이제 돌아서서 하나님께로 향하는, 내가 먹고 마시는 이유가 하나님 때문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내가 살아갈 이유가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리고 나의 삶을 책임지실 분이 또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내가 열심히 하면 무엇인가 그 열심히 한 것에 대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하나님을 나의 생명으로, 나에게, 나의 모든 것의 주관자라고 고백을 하는 삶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자비를 바라며 살아갑니다.
내가 잘할 수 있는 것도요, 내가 열심히 할 수 있는 것도요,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기 때문이죠. 저는 정말 어제 그 유튜브에서 한 영상을 하나 봤습니다. 글쎄 그것이 뭐 출처가 분명하지 않고 또 그 아랍어를 뭐 알아들을 수 없어서 정확하게 그 내용은 모르지만은, 아무튼 요즘 그 시리아라든지 그 아랍 국가에서 그 뭡니까 음 <coughs> 굉장히 어 무슬림, 굉장히 아주 강한 무슬림 단체가 미국인들을, 영국 사람을 또 어, 처형을 하는 그런 것들 또한 어제 본 영상은 기독교인들, 많은 남자들이었습니다. 기독교인이라고 하여서 처형당하는 한 사람 한 사람씩 총으로 머리를 쏴서 죽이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정말 누구는 예수님 때문에 저렇게 죽음을 당하는데 지금 한국에서 미국에서 살아가는 크리스찬들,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바라며 누리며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가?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 때문에 죽음을 앞두고, 어떤 사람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어떠한 삶의 번영과 복을 구하며 살아간다는 것. 정말 큰 차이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그 차이를 말하는 것보다도 어찌됐건 그것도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 정말 많은 생각을 해봅니다. 많은 나의 신앙을 점검해 보면서 내가 오늘 살아가는, 살아가는 삶에서 얼마나 저들과 다른 삶을, 또 얼마나 많은 어, 그 어떻게 보면은 나태함과 게으름을 가지며 살아가고 있는가. 무엇이 옳다 그르다를 따지기 전에 내가 오늘 생명을 가지고 있다라는 이 자체가 먼저 하나님의 은혜이죠. 그리고 더욱더 바라는 것은 정말 하나님의 은혜라면, 하나님의 은혜라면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내가 오늘 정말 참되고 진실되게 뭐 저처럼 그렇게 순교하며 예수님 때문에 죽어가는 생명을 어, 바치는 그러한 삶이 되어질지는 못하더라도 정말 진실되고 참되기를, 거짓되고 게으른 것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정말 내가 참되고 진실되게 되어질 수 있는 삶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해 주시기 때문이죠.
어, 와이프하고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 아이들을 잘 키워야 된다라고. 하나님께서 주신 아이들을 정말 열매로, 어떻게 보면 신앙의 열매로, 우리들의 신앙의 열매로 잘 키워야 된다. 그러면서 한 이야기가, 그럼 누가 어떻게 해줄 수가 있겠는가? 만일 이 아이들이 잘 커서 정말 신앙으로 잘 커서 훌륭한 사람들을 보기 하나님 보시기에 훌륭한 그런 열매를 거두며 살아갔다면 그게 누구의 공로인가? 과연 부모님의 공로일까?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의 은혜로 잘 가르칠 수 있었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이 잘 열매를 거둘 수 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 달려있다라는 것. 그래서 오늘도 우리들은 눈 떠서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자비를, 하나님의 만져주심을 바랄 수밖에 없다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이 나의 소망이 되어진다는 것. 그 하나님께서 내가 소망, 내게 소망이 되어지는 이유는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만일 우리들이 시편 구십일 편의 내용인데요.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 지존자로 거처를 삼았다라고, 그 나의 생명, 나의 보호자, 나의 인도자, 나의 모든 것이 시편 구십일 편을 보십시오. 좋은 것입니다. 좋은 축복입니다. 그런데 그 축복들이 어디서 나오냐면 이러한 신앙 고백에서 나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셔서 나에게 그 하나님의 크기를 알려주셔서 나는 하나님이 하나님은 나의 피난처고 나의 보호자고 나의 생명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들을 어떻게 보호해 주시는지, 어떻게 인도하여 주시는지 구십일 편에 나와 있다는 겁니다. 축복이죠. 하나님은 벌하시고 징계하시고 또 심판하시는 그런 어, 뭐 공의의 하나님이시긴 하는데 공의와 함께 또한 사랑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에게 희망은 그 사랑 쪽이죠. 하나님께서 끝이 없는, 다함이 없는, 헤아릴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를 벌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라 축복해 주시려고, 아니 예, 축복해 주셨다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정말 망가진 죄로 인하여서 타락한 우리들, 내 멋대로 지 멋대로 살아가는 능력이 없었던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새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고, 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살아가게 해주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어디에 나타났습니까? 십자가 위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면 하나님의 사랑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은 분명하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것을 그 십자가를 통하여 보여주셨습니다. 어떻게? 죄인들을 위하여.
죄인들을 위하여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고통받고 죽으셨다는 것. 바울은 로마서 오 장에 분명히 말하고 있잖아요. 착한 사람이나 올바른 사람, 선한 사람을 위하여서 누군가는 죽을 수는 있었, 있습니다. 올바른 사람을 뛰어넘어 정말 의로운 사람을 위해서 누군가, 우리 사람도 정말 훌륭한 아니면 누군가 <clears throat> 능력 있는 좋은 사람이 있다면 내가 그를 보호해 줄 수 있고 그를 위하여서 정말 죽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선하지도 착하지도 않은, 의롭지도 못한 우리들 죄인들을 위하여 죽으셨다라는 것. 죄인들 썩어질 수밖에 없는, 멸망당할 수, 멸망받아야만 되는, 하나님을 업신여겼잖아요. 그 죄를 범한 우리들을 위하여서 죽으셨다라는 것. 이건 정말 하나님의 큰 은혜죠. 그 사랑을 그 십자가를 통하여 보여주신. 그래서 우리는 그 십자가를 바라보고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거룩하고 하나님은 나의 생명이라고 고백을 하며 오늘도 살아갑니다. 우리 십자가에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서 또한 매일매일 순간순간마다 경험이 되어져서 하나님께 영광, 하나님을 예배하는 오늘 하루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기도를 드립니다.